배우 정소민이 낭독하는 밀알복지재단 스토리텔링 공모전 일상 속의 장애인 수상작. 자신이 뭔가 큰 일을 했다는 듯 씩 웃으며 만족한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보았다. 안녕하세요. 밀알복지재단 홍보대사 배우 정소민입니다. 제가 이번에 좋은 기회로 밀알복지재단 스토리텔링 공모전 수상작으로 만들어진 나만 몰랐던 이야기 오디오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장애인의 가족과 친구 그리고 이웃들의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뜻깊었습니다. 오디오북 많은 청취 부탁드리고요. 이 오디오북을 통해서 장애인과 더욱 함께하는 세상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